자, 이항계수의 성질 좀 설명할게. 3번. 뭐 이항계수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이항정리라는 게 어쨌든 항 두 개짜리 거듭제곱의 전개식이잖아. 그것들의 계수를 이항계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런 이항계수들 사이에는 어떤 또 관계가 있느냐? 자, 1번이 뭐라고 나와 있지? 파스칼 삼각형이라고 돼 있죠? 자, 파스칼은 수학자 이름이야. 그지? 그 사람이 이제 요거를 발견했으니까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겠지? 응? 자, 그러면 계수들의 어떤 관계가 있냐면, 얘들아, a 플러스 b 있잖아. 이거의 1제곱. A 플러스 b의 1제곱은 계수가 어떻게 되니? 요건 계수, 이거 자체가 전개식이니까 계수가 1, 1이지. 그지? 자, 그 다음 a 플러스 b의 제곱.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 계수가 이렇게 되잖아. 자, 그 다음 a 플러스 b의 세제곱까지만 내가 계수들을 써볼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3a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그치? 그럼 계수를 쓰면 이렇게 된다고. 1, 3, 3, 1이 되거든? 어? 자, 해서 자, 요런 관찰이 된 거지. 잘 봤더니 여기 양 끝은 항상 얼마고? 1이고 요거 두 개 더해서 뭐가 된 거야? 2가 됐다 이거지. 그럼 여기 3이라는 숫자는 여기 있는 1하고 여기 있는 2를 더해서 뭐가 됐더라? 3이 됐더라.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 더해서 뭐가 됐더라? 3이 됐더라. 이해 가니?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추론해낼 수 있어? A 플러스 B의 4제곱도 뭐 할 수 있지? 추론해낼 수 있지. 그렇잖아? 어? 자, 그래서 A 플러스 B의 4제곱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1이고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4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야? 6이지? 자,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 4. 그 다음 끝엔 항상 얼마? 1. 해서 실제로 a 플러스 b의 4제곱이 이런 관계가 되더라 이거지. a 4제곱 더하기 4ab 세제곱 더하기 b, a 세제곱 b, 그지? 그 다음 6 a제곱 b제곱 더하기 4ab 세제곱 더하기 b 4제곱 해서 계수가 딱 들어 맞더라, 그런 얘기야. 자, 이렇게 해서 영원히 쭉 가는 걸 뭐라고 해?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야. 마치 삼각형 모양처럼 생긴 거잖아.
얘들아, 이해 갔니? 어? 자, 그래서 거기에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야, 봐봐. 야, 요거 어떤 행을 봤을 때 항상 끝은 항상 얼마야? 1이지. 그럼 첫 번째로, 아니 왜 항상 끝은 1이지? 이유는, 자, 우리 뭐 이항정리에서 배웠듯이 NC0랑 NCN 이게 항상 모든 항의, 그지? 요거 모든 행의 양 끝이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이 항상 얼마였기 때문에? 1이었기 때문에 항상 끝이 1이었다. 얘들아, 요거 이해 가니? 응? 그 다음 두 번째. 아, 잘 보니까 좌우 대칭이더라, 계수가. 야, 파스칼 삼각형을 잘 보시면 좌우 뭐야, 계수가? 대칭이지. 어? 그럼 좌우 계수가 왜 대칭이지? 야, 내가 아까도 써줬듯이 조합에 어떤 식이 있어? NCR은 뭐? NC N-R이라는 식이 있단 말이야. 그지? 얘가 4C0잖아. 얘가 4C 뭐야? 4. 뭐 순서 바꿔도 돼요. 그 얘랑 얘랑 서로 값이 뭐해? 같지? 그 다음 얘가 4C1이고 얘가 그럼 뭐야? 4C3이란 말이야. 그럼 얘랑 얘랑 또 값이 뭐해? 같아. 그래서 파스칼 삼각형의 특징은 항상 좌우가 뭐다? 대칭이다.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A 플러스 B의 n제곱의 계수들은 좌우 대칭이다. 얘들아, 이거 알아들었니? 응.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까? 요거랑 요거 더해서 얘가 나왔잖아. 얘랑 얘 더한 게 어떻게 이게 될까? 해서 자, 굉장히 유명한 식이 하나 있단다. 어? 이것도 외워두셔야 돼요. n-1c r-1 더하기 n-1cr은 ncr이 됩니다. 야, 파스칼 삼각형의 원리가 되는 식이야. 이거 뭐 하셔야 돼? 외우셔야 돼. 선생님, 이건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옵니까? 나오긴 해. 근데 증명형 문제로 나와. 너희들 고등학교 1학년 경우의 수에서 증명형 문제를 제일 싫어했을 거야. 빈칸으로 이렇게. 증명형 문제로 나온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등장하는 공식이긴 해. 근데 실제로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외우기 시작하지. 그러니까 나 좀 약간 불만인 게 너희들 선배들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너희들 경우의 수 있지? 하고 지금 배우고 있는 거 있지? 2항 정리까지.
책 확률과 통계라는 책 한 권에 다 들어가 있었어. 그러니까 연결이 되잖아. 너희들은 살짝 불편하지. 고1 때 배웠고 이렇게 좀 뛰었다가 <laughs> 갑자기 고3 올라갈 때 배우니까 어? 연결이 안 되잖아. 순열하고 조합을 다시 복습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지? 지금이라도 이렇게 외우셔야 돼. 응. 그럼 해보면 자, 이런 거야. 얘들아 봐봐. 4C1 더하기 4C. 잘 봐봐. 앞대가리 숫자는 같아야 돼. 그리고 여기 뒤에 숫자는 연속돼야 돼. 뭐 돼야 된다고? 연속. 그러면 공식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앞에 숫자 하나 늘려주고 둘 중에 큰 거 쓰면 돼. 둘 중에 뭐 쓰면 된다고? 큰 거. 이게 이 공식이야. 이해 갔지? 적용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증명 안 해? 어? 증명은 몇 학년 때 나온다고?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온다고. 빈칸으로. 그지? 증명하려면 이거 쓰셔야 돼. NCR은 N팩을 R팩, 그 다음에 N-R팩. 요 공식 써서 증명한단 말이야. 뭐 일일이 그거 볼 필요는 없고. 자, 어떻게 적용하는지만 너희들이 보면 돼. 어? 야, 하나만 더 할게. 야, 5C4 더하기 5C5야. 그럼 뭐랑 똑같겠니? 이 공식에 의하면? 얘들아, 5C4 더하기 5C5는 그럼 공식 적용하면 얘는 뭐랑 똑같겠니? 6C5랑 같겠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해서 지금 우리가 얘랑 얘 더해서 얘가 됐잖아. 이 공식에 의해서 그렇다고. 그래, 여기 한번 써보자. 얘가 뭐냐면 얘가 3C2잖아. 얘가 3C2. 그 다음 얘가 3C3이라고. 3C2 더하기 3C3은 뭐? 4C3. 해서 요 밑에 게 된 거야. 이해 갔니? 어? 야, 이거를 우리 파스칼 삼각형이라고 하고, 야, 파스칼 삼각형 마지막으로 해야 될 얘기가 있는데, 야, 여기 내가 3번이라고 쳐놓은 거 있지? 이 시험 문제에 되게 잘 나와. 일명 하키스틱 정리라고 하거든? 하키스틱 정리. 그 하키스틱 정리가 뭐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더하세요 라고 물어본다고. 문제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를 더하세요 라고 물어봐. 자, 그러면 내가 마저 써볼게. 봐봐. 1, 5, 15, 아니지. 봐봐냐? 10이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10이잖아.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 10. 이렇게 두 개 더하면 5. 그 다음에 여기 얼마? 1. 이렇게 되잖아. 아, 지금 모양이 살짝 틀어지긴 했는데 요렇게 더했잖아. 그지? 이 더한 결과가 뭐랑 똑같아? 여기 있는 10이랑 똑같지? 근데 이걸 파스칼 삼각형에서 보면 너희들 하키 알지? 하키. 하키 스틱. 그 하키에서 쓰는 하키 스틱 모양이라고 해서 하키 스틱 정리라고 불러. <laughs> 이해가 가니? 야, 너희들 32페이지 한번 펴볼래? 32페이지. 야, 거기 색깔로 돼 있지? 그걸 뭐라고 그래? 그거를 하키 스틱 정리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뭐라고 한다고? 하키 스틱 정리. 그래서 색깔로 돼 있는 거 보여? 그러니까 그렇게 하키 스틱 모양으로 보이지, 그지? 응. 야, 얘들아, 다시 칠판. 하키 스틱 정리 문제의 핵심 원리는 다 얘야. 요걸로 푸시면 돼요. 너희들이 그러면 하키 스틱 정리 문제가 나왔을 때 이 파스칼 삼각형 다 그릴 거야? 다 그릴 수는 없잖아, 얘들아. 어? 그죠? 응? 자, 해서 봐봐. 자, 내가 하키 스틱 정리만 거기 문제 좀 잠깐 해줄게. 자, 예를 들어서 3C0, 4C1, 그 다음 5C2, 자, 6C3, 뭐 이런 식으로 나와, 문제가. 이게 하키스틱 정리야. 응? 파스칼 삼각형에서 보면 쭉 일렬로 더한 거라고, 사선 방향으로. 어? 자, 근데 이런 문제를 푸는 원리가 다 뭐라고? 얘라고. 어? 그럼 내가 이거 공식 적용하는 거 보여줬잖아. 그럼 공식을 적용하려면 요 앞에 숫자가 뭐 해야 돼, 서로? 같아야 되지. 근데 너희들 이거 봐봐. 얘하고 얘 좀 관찰해봐. 요 앞에 숫자가 같아, 틀려? 틀리지? 해서 인위적으로 같게 만들어줘. 여기가 4니까 여기도 뭐? 4로. 그래서 얘를 4C0로 바꿔. 3C0나 4C0나 값은 서로 뭐 한 거지? 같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살짝 바꿔요. 응. 자, 잘 들어야 돼. 응? 야, 요거 앞에 두 개. 요거 앞에 두 개 계산해봐. 요거 앞에 두 개 계산하면 뭐 될까? 5C 뭐? 5C1이 되죠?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5C1 더하기 5C2잖아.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되지?
6C2가 되죠? 요거 연속되잖아. 여기 1하고 2. 그지? 그러면 앞에 숫자 하나 늘고 뒤에 거 따라간다고. 야, 그 다음 요거 봐봐. 그러면 이렇게 더해봐. 이렇게 더하면 뭐 돼? 최종적으로? 6C 더하기 6C3 하면 7C3. 요게 정답이야. 요런 식으로 적용해서 푼다. 하키스틱 정리는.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응?
저렇게 바꾸는 게.
그치. 이렇게 바꿔서 푼다고. 자, 그러면 얘들아 바로 필수예제 6번 풀어줄게. 그 필수예제 6번이 하키스틱 정리야. 파스칼 삼각형을 제시해주면 진짜 친절한 문제야. 보통 그렇게 파스칼 삼각형을 안 그려줘, 문제에. 그렇다고 너희들이 그려? 그렇지도 못해. 어? 그래서 필수예제 6번처럼 자, 그렇게 식만 딱 나온단 말이야. 봐봐. 2C0, 그 다음 뭐? 3C1, 그 다음 4C2, D 가서 10C8까지 이렇게 있는데, 어? 얘들아, 이거 내가 결론도 얘기해 줄 테니까 잘 봐봐. 자, 옆에 그렇게 있잖아. 파스칼 삼각형이. 그거 쭉 그려서 풀지 마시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방금 우리가 공식을 적용하려면 여기 앞에 숫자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일단 같게 만들어줘야 되지. 그럼 여기 2C0를 뭘로 만들어? 3C0로 만들어, 이렇게. 자, 하고서 규칙을 파악하는데, 자, 이렇게 더하면 뭐가 되니? 4C1. 야, 이렇게 더하면 뭐가 될까? 5C2 되지. 선생님, 규칙이 아직도 안 보여요. 그럼 하나 더 써. 그럼 요게 5C3 될 거거든? 그럼 이렇게 하면 뭐 돼? 6C3이 되죠. 그렇잖아. 여기 앞에 숫자 하나 늘고 큰 거 따라가잖아. 그러면 이거 마지막 거 관찰을 해봐. 마지막 거. 항상. 마지막 게 5C3이면 뭘로 끝나? 야, 마지막 게 5C3이면 뭘로 끝났어? 6C3으로 끝났고, 마지막 게 4C2면 뭘로 끝나? 5C2로 끝나잖아. 규칙 보여? 야, 마지막 뭘로 끝났니, 그럼? 그럼 뭐겠어? 11C 8이 정답이야. 그럼 11C 8이 보기 없을 거 아니야? 그럼 얘에서 얘 빼봐. 우리 조합 공식 알잖아. 11C 8이랑 11C 뭐랑 똑같아? 그치? 3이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요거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 근데 11C 8이 있네. 5번이 정답이죠. 야, 이거 이해 갔어? 어? 응. 자, 파스칼 삼각형 이렇게 합니다.